이래저래 돌아다니다가 길 잊어먹고서 여기가 어딘지도 모르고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아이고, 완전히 외길로 들어왔는데, 박닌, 박닌 시내에서 조금 도보로 걸어서 지금 한 사 킬로미터 정도 걸어왔는데 완전히 시골이네요. 뭐 그래도 공기는 좋고, 예, 어떻게 보면은 포천 수목원길 같은 그런 느낌도 들고요. 어, 공기가 너무 맑아요. 깨끗하고, 어, 도시에서 있는 것보다 좀 숨 쉬는 것도 좀 낫고, 여기는 그래도 다른 데 비해서 개울이 좀 깨끗한 편이에요. 이게 마을과 마을 사이에 흐르는 개울인데 상당히 깨끗합니다. 음. 도보로 걸으니까 또 이런 재미도 있네요. 그냥 시내에만 있을 때는 몰랐는데 이렇게 나와서 걷다 보니까 어, 너무 좋은 경치들이 많고 완전 뻥 뚫린 게 시원하지 않아요? 아무것도 없는 게. 옛날 충청도 온양에서 조금 들어서 아산 동원말 그쪽이 있는데, 그쪽이 해안가인데, 해안가 쪽인데 그쪽에 걸어가는 그런 느낌이에요. 마치 우리나라 칠십 년대 초서부터 팔십 년대 초까지 그런 길을 걸어가는 느낌이네요. 아, 제가 삼각대를 가지고 나오질 않아서 이게 좀 많이 화면이 좀 흔들릴 거예요.
이백 미터 앞에서 좌회전입니다.
어우, 여기 무궁화, 우리나라 꽃 무궁화가, 어, 무궁화 피어 있습니다. 베트남의 무궁화. 아, 베트남의 무궁화라.
베트남에서 무궁화 꽃 보는 건 또 처음이네요. 한국에서는 추워서 제가 옷을 좀 두텁게 입고 나왔는데 여기 와서는 그 옷들을 벗어버리고 좀 반, 반팔 입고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남부지방이다 보니까 아무리 베트남에서 북쪽에 있다 해도 어, 한국보다 기온이 한 이십 도 정도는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 한국에서 제가 출발할 때 영상 팔 도였는데 여기 도착하니까 이십오 도, 이십육 도 그렇더라고요. 밤 기온이요. 예, 지금 시간이 아침 열한 시인데 이제 한 시쯤 되면은 굉장히 더워질 거예요. 그렇게 되면 이제 뭐 돌아다니질 못하고, 그리고 베트남 사람들 이제 낮잠 자는 시간이 되겠죠. 이따 다시 영상 키도록 하겠습니다.